그 조합원들한테 했던 면담은 이제 뭐 언제 가입을 했냐, 왜 가입을 했느냐, 네, 그리고 노조 이제 가입을 해달라는 뭐 이런 말을 또 언제 들었느냐, 뭐 이런 정도의 예, 예, 뭐, 예, 이제 예, 이제 그런 어떤 면담을 이렇게 실시를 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음. 그러니까 자의였냐 타의냐 이런 거를 따진 거죠. 네. 예. 아.
그렇게 하고 이제 또 그 회사에서는 이제 그 면담한 사람들한테 면담을 하고 또 그 노조를 탈퇴한 사람들한테 면담 과정에서 뭐 회유나 협박은 없었다고 하는 또 확인서에다가 이렇게 사인을 하게 하는 뭐 이런 일까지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사측에서 어 그 회유와 협박은 없었다고 하는 이제 그런 문서를 이제 다 출력을 해가지고 일단 서명을 하게 했던 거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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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인을 했어요? 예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그 잘 다니던 조합원들이 일하시던 분들이 면담을 하고서 사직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 사직했던 주로 그 사직을 했던 직원들은 여기 그 판매장에서 일을 하던 직원들인데 약간
그러면 사직 이유는 뭐였나요? 예. 네. 예예.
젊은 사람들이었어요.
아, 노조에 대해서 사실은 잘 활동도 전에 해본 경험은 없으시고 예, 인제 그런 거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은 뭐 전에는 뭐 여기 구례에 어떤 좀 그 규모가 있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노조를 활동을 했던 경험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예, 회사 없었던 것 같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노조에 일단 가입을 하셨는데 이제 회사가 그런 식으로 면담을 하고 이제 이러니까는 아 굳이 내가 이런 회사를 굳이 다닐 필요가 있겠는가 뭐 해서 보니까 이제 그 사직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 아.
그러니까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네?
아, 예. 아, 예.
아 식사? 예.
예예. 아, 그래서 지금
안 정했어요.
그러면은 그래서 그때 해직하신 분들 복직을 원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미 퇴직하셨고 그 징계를 받았던 분들이 있다고 했어요.
그분들은 이미 예, 예, 퇴직을 해서 네.
그 징계 받으신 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이제 주로 징계가 이제 그 이제 여기 이제 현재 지금 노조의 그 핵심들이에요. 예?
예예.
근데 지금 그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징계가 이렇게 반복돼 가지고,
네.
그러니까 현재는 그러니까 괴산으로 지금 발령이 난 상태죠.
발령이 났는데 뭐 안 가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예.
지금 뭐 그거에 대해서 나는 수긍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런 조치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원하는 건 그러면 무엇인지.
원직 복직이죠.
아, 원래 하시던 일을 다시 하시면서 이곳에서 일하고 싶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행동을 하시는 이유가 그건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그 사측에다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외주화를 시킨 상태잖아요.
예.
외주화를 시킨 상태인데 그 이제 회사에서는 외주화를 시켰기 때문에 일할 곳이 없어졌다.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괴산에서 이제 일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지금 외주화에 대해 가지고 예?
네.
지금 무조건 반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주화를 했지만은 우리가 외주화된 지금 이 상태에서도 원래 일하던 곳에서 노동 조건의 하락이 없는 상태에서 일을 하는 것을 현재 원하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근데 그 회사에서는 일단 고용 승계를 한다고 했는데 그 노조원들이 노조가 이것을 동의를 하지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지금 선전을 하고 있는데 이건 좀 약간 잘못된 거예요.
예. 아, 그럼 아, 네.
뭐냐면은 이제 회사에서 말하는 고용 승계는 그 상당히 약간 기만적인 게 예, 지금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말하고 있는 고용 승계는 어떤 거냐면은 저희 그 조합원들이 징계를 받고 배치가 됐던 곳에서 일을 하라는 겁니다. 원래 처음에 일하던 곳이 아니라
네. 그러니까 고용은 하되 사측에서 배치해 주는 데를 가서 일하라 이거잖아요.
징계,
그러니까 노동자의 주권이나 뭐 그 주관은 생각 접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외주화를 시킨 업체이기 때문에
예.
외주화된 업체와 그리고 우리 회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원청과 하청의 예, 이 계약 관계가 언제든지라도 해제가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어, 그러면은 해제가 될 경우에는 이 고용을 원청에서 보장을 해달라는 거예요.
아, 네. 네. 불안정한 거죠. 음. 아, 그렇죠.
그런데 회사에서는 <laughs> 그 약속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아,
네.
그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하청을 줄 정도로 그렇게 일이 많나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외주화 시킨 것이 노동조합을 와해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죠. 예. 그렇게 해서 그
왜냐면은 애초부터서 회사에서는 협동조합 간의 협동이라고 해서 이제 분사화 시키려고 했던 이제 계획들이 처음에는 있었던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어? 그런데 지금 노동조합이 생기고 그리고 노동조합이 와해가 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이 판단을 하고 나서부터서 갑자기 좀 급속도로 이렇게 외주화를 이렇게 진행을 시킨 거죠.
네. 예. 했던 걸로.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노조를 와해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외주화를 선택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판단하고 계신다 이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조합원으로서 그 내막을 알고 싶었고요. 또 이거는 조합원으로서 알아야 할 권리가 있어요. 그래야지 여기서 생산하는 생산자분들이 노동조합원들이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분들이 근로 조건이 좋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자연드림의 그 원칙의 원리에 맞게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갈등과 분쟁 속에서 만들어낸 제품을 우리가 먹었을 때 과연 우리는 행복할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협동조합이라는 곳에서. 근데 물론 노동조합을 형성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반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바가 있고 원하는 그게 있잖아요. 그거를 어느 정도는 뒷받침을 해줘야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목소리를 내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너무 노쪽이냐 사측이냐 이게 너무 치우치지 않고 정말 합리적인 방법으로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너무 막 강성노조로 가지는 않고요.
음,
저희 어차피 같은 조합원이시잖아요, 여기.
네.
예, 그럼으로써 저희 가족들을 생각해서 예, 좀 하루속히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사측 얘기도 들어보고 싶은데 그게 기회가 돼서 아마 그렇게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지금 좀 시간이 없어서 실은 그 충분한 좀 대화를 좀 하고 싶어요, 실은.
예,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구례자연드림 쪽에서 사람들이 와서 얘기를 했나요? 했다고 하시던데.
아, 그때 그 남원생협의 그 조합원들이
예. 예. 우리 오셨었죠.
예, 그 요청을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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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담회를 했습니다.
예, 예, 만나서 간담회 비슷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분들도 그 사측도 다 불러가지고 사측하고도 간담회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일단 저도 저희들도 정말 좀 원만하게 좀 이게 좀 해결이 다 됐으면 하고요.
예, 잘, 예, 아무튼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예, 열심히 싸우시고, 예. 예.
제발 좀 사측이 좀 뭔가 좀 진정성 있는 좀 대화를 저희하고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